여기 한번 제가 물소리를 따라 여기 산에서 내려오는 물소리가 졸졸졸 들리는데요. 그 물소리 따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 졸졸졸 흐르는 물이 완전히 무슨 음악 소리 같아요. 여기도 지금 배추밭에다 배추하고 파를 이렇게 심어 놓으셨는데 농사를 너무 잘 지으셨네요. 물소리 들으시죠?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너무 시원해요. 차가 여기 경사도가 15도가 되는데 저 꼭대기까지 차가 있네요. 여기 한번 꼭대기에서 바라보겠습니다. 여기 이 산 꼭대기에 이렇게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요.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 소리가 아주 좋아요. 저기도 계단 온통 저기까지 올라가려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와, 엄청납니다. 저기 골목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이렇게 계단 위에서 여기서, 예. 아니, 여기로 올라가는 길 있어요. 여기 지금 빨랫줄이 엄청 낮게 돼 있어요. 지금 한번 제가 여기 골목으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여기 골목길입니다. 지금 집집마다 이렇게 앞마당에는 이렇게 먹을 무, 배추를 이렇게 갈아 놓았네요. 아이고, 이 집은 다 쓰러져 가는 거 보니까 집을 여기 비우고 떠났나 봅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계단으로 이어져 있는데요. 한쪽은 계단이고 한쪽은 이렇게 이런 자전거나 뭐 휠체어, 뭐 시장바구니 같은 거를 밖에 있는 걸 굴려서 갈 수 있게끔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렇게 해놨네요. 와, 여기 올라와 보니 그 곳곳에 땅 터만 있으면 이렇게 무, 배추, 호박 이렇게 갈아놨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무가 엄청 잘 자라고 있어요. 이게 텃밭을 아주 잘 가꾸고 계시네요. 와, 배추가 엄청 잘 자랐어요. 올겨울에 김장을 많이 하시나 봅니다. 이게 배추가 잘 자라고 있는 거 보니까 곧 여기는 김장을 해야 할 것 같아요. 파도 이렇게 많이 있고 저기에도 다 이렇게 집들이 있네. 완전히 밑에서는 보이질 않았는데 지금 여기 반대편에 와서 보니까 아주 집들이 빼곡하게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이 텃밭 갖고 오는 거 보세요. 완전히 상추까지 다 싹. 저기 장독대도 저렇게 이게 안주인이 살림을 잘하나 봅니다. 지금 7번 버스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버스가 자주 다니니까 이 높은 곳도 괜찮겠어요. 교통이 좋으니까. 무가 엄청 잘 자랐어요, 지금. 아우, 저거 하나 쏙 뽑아서 먹으면 엄청 시원할 텐데 남의 거라 그러지도 못하고. 진짜 잘 자랐다. 여기서도 저기 벽화가 다 보이네요. 여기는 개미마을입니다.
담쟁이가 예쁘게 지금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위험해서 난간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노약자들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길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다 이렇게 펴놨네요. 이 집은 이렇게 빨랫줄이 이렇게 낮게 돼 있을까요? 빨랫줄이 아주 바닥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뭘 넣는지 빨래 넣는 공간은 아닌 것 같고 신기합니다. 물소리가 여기도 잘잘잘 흐릅니다.